네, 안녕하세요. 스타바디워즈 저자 트레이너 윤태식입니다. 지금부터 집이나 또는 여행 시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동작을 꾸준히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스타바디처럼 멋지고 예쁜 몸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총 여덟 가지 동작을 진행할 건데요. 가슴, 등, 어깨, 이두, 삼두, 하체, 복부, 허리 순으로 총 여덟 가지 순서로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가슴 운동 푸시업입니다. 자, 양손은 어깨 넓이보다 넓게 짚은 상태에서 다리를 곧게 펴고 어깨랑 엉덩이, 뒤꿈치가 서로 대각선으로 일자가 되게 둡니다. 자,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약간 빠르게 올라옵니다. 후, 후. 이 동작이 힘드신 경우에는 무릎을 땅에 대고 마찬가지로 어깨, 엉덩이, 무릎이 대각선으로 일자가 되게 둡니다. 천천히 내려가면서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약간 빠르게 올라오면서 호흡을 내쉽니다. 이렇게 열다섯 개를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운동을 하시다가 갑자기 힘들어지시면 그때 무릎을 살짝 대시면 되겠습니다. 총 열다섯 개를 맞춰볼게요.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총 열다섯 개를 마쳤습니다. 가슴 운동이 지금 잘 됐고요. 가슴에 지금 펌핑감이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Bent over row입니다. 이 동작은 물병 두 개가 필요합니다. 물병을 쥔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물병의 위치가 무릎 높이까지 갈 수 있도록 가져가 줍니다. <clears throat> 자, 구분 동작 하나에서는 날개뼈를 먼저 구부리시고 구분 동작 둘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등을 완전히 수축시켜줍니다. 내려갈 때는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가시고요. 다시 반복. 후, 후. 자, 이때 등이 이렇게 굽거나 아니면 턱이 올라가시면은 잘못된 동작이니까 허리를 아치형을 만든 상태에서 턱을 약간만 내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자, 이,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사항은 허리가 많이 아프시거나 하다가 허리가 찌릿찌릿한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에는 바로 동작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동작입니다. 마찬가지로 물병이 필요하고요. 어깨 운동입니다. 물병 숄더 프레스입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로 넓히시고 물병을 들어서 물병의 위치는 귀 높이에 위치시켜줍니다. 이때 팔꿈치의 각도는 구십 도보다 약간 좁게 예각이 될 수 있도록 위치시켜줍니다. 양손을 도, 동일하게 올리시고요. 호흡을 내쉬면서 팔꿈치를 쭉 펴줍니다. 이때 손은 하늘 방향으로 올라가고 이두는 귀 쪽 방향으로 모아질 수 있도록 어깨를 수축시켜줍니다. 후. 내려갈 때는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 줍니다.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 열다섯 개. 후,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내려갔을 때는 주먹과 팔꿈치가 지면이랑 수직이 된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대로 후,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번째 동작입니다. 상완 이두근 운동입니다. 이두근은 팔뚝 앞쪽에 있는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먼저 설명드릴게요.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호흡을 내쉬면서 후, 팔을 구부려 올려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앞이나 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된 상태에서 바르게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는 앞모습에서 보여드릴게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자, 이, 이 동작은 남성분들 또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물병이 다소 가벼울 수 있습니다. 가볍지만 다 올라왔을 때 이두근을 꽉 쥐어 짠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 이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병으로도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다섯 번째 상완 삼두근 운동입니다. 상완 삼두근은 이두근의 반대쪽, 팔뚝 뒤쪽에 위치한 부분이 상완 삼두근입니다. 삼두근 운동 명칭은 물병 킥백입니다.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다리는 어깨 넓이로 넓, 넓히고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상체를 지면과 백팔십 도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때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을 해주시고 이 팔꿈치의 각도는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유지시켜줍니다. 구분 동작 하나에서는 호흡을 입으로 내쉬면서 팔꿈치를 백팔십 도 펴주시고요. 구분 동작 둘에서는 호흡을 코로 들여 마시면서 팔꿈치를 다시 구부려줍니다. 열다섯 번 반복할게요. 후, 둘, 셋. 이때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셔야 되고요. 넷, 다섯, 여섯. 팔꿈치가 펴질 때 완전히 펴질 수 있도록 삼두를 꽉 쥐어 짜주시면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벌써 삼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열둘, 열셋, 천천히 구부리고 열넷, 열다섯. 자, 삼두근 운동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동작, 하체 운동, 물병을 들고 하는 점프 스쿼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동작은 이렇게 앉았다가 물병을 내리면서 점프하는 동작인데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다리는 어깨 넓이로 넓히고 허리는 아치형을 유지시켜줍니다. 자, 내려갈 때 그냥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는 느낌. 그렇다고 상체가 너무 앞으로 숙여주시면 안 되고요. 가슴은 꼿꼿이 세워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상태로 내려가 앉습니다. 올라갈 때는 약간 빠른 템포로 뛰어 올리시는 건데요. 올라왔을 때는 점프, 내려갈 때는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내려가시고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 정도 됐을 때 다시 점프해 주시면 됩니다. 둘, 셋, 넷. 올라갈 때 호흡 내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는 앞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물병 점프 스쿼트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복부 운동입니다. 복부는 매트에 누워서 진행하겠습니다. 운동 명칭은 크런치입니다. 자, 매트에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양손은 손바닥을 허벅지에다 대, 댄 상태에서 호흡을 내쉬면서 상체를 올리는데 손의 위치가 무릎 높이까지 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때도 올라갈 때는 약간 빠르게, 내려갈 때는 천천히 복부의 긴장감을 느끼고 후, 다섯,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부드럽게 열둘, 하나도 안 힘들다고 생각하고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복부에 지금 긴장감이 많이 왔거든요. 자, 일곱 번째 동작 크런치를 마쳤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여덟 번째 슈퍼맨 엑서사이즈 허리 운동입니다. 자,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양 팔과 다리는 곧게 뻗어준 상태로 구분 동작 하나에서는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 천천히 내려가면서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둘, 허리에 긴장감을 느끼시고요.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렇게 여덟 가지 동작을 두 번 반복해서 약 삼십 분간 운동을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스타바디처럼 멋지고 예쁜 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스타바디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